길을 잃었다. 어딜 가야 할까. 어, 쉣! 몇 장 썼어? 몇 장 썼어? 어? 삼 대장 아니냐? 삼 대장이네?
난 어둠 속에 갇혀 있었다.
아, 근데 이거 저번에 맞아보니까 좀 열받긴 하던데. 저번에 그 멧돼지에서 이거 쳐나오니까 아, 뭐 저딴 게 왜 멧돼지에서 저게 왜 쳐나와요 이러면서 존나 그냥 나쁜 말 마렵긴 하던데 그냥. 근데 지금 악사 주문풀이, 아, 그니까 주문풀보다 약간 주문으로 짜는 덱이 아니긴 해. 애초에. 애초에 덱을 주문으로 짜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. 어, 요건 좋은데요. 요거 굉장히 잘 나오는데. 이런 게 이제 어렵지. 보통 근데 요게 국, 국룰이긴 한데 얘도 가능성 있고 오히려 얘가 좀 별로고 지금은. 사만알 네 개나 집었는데 이것까지 잡기에 조금 부담스러워서 여기로 간다? 근데 그러면 얘 때문에 다른 카드들이, 그러니까 악사의 다른 파편 카드들이 이제 무기 아니면은 그 일 코 일삼인데 그걸 잡아야 된다? 그거 좀 아쉽다. 그러니까 다른 파편 카드들까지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. 여기서도 얘보다는 그래도 이런 거 잡는 게 좀 더 낫지 않나. 수입상? 악사 주문? 그 정도인가? 뭐 그래도 없는 거보단 나은가? 아, 파편 타락까지 하면 세 장 아니냐고요? 오, 그 친구는 제가 생각 못했네요. 인정. 하, 전투검 잡아보자. 망꾼 좋아. 전투검 상어 좋아. 일, 이 다리 모르겠어. 지금 열다섯 번째인데 악마가 안 나왔는데 일, 이 다리 맞냐? 지금 이제 덱이 너무 이, 삼, 사라 팔을 잡아야 된다? 아니, 뇌절을 끝까지 해야 뇌절이지. 뇌절 같다고 생각하면 뇌절을 끝까지 해. 그게 맞아. 아, 이거 두 개를 그냥 같이 달라고. 이걸 두 개를 같이 달라고 그냥. 아, 어렵네. 악마는 뽑는다는 마인드. 악마는 어떻게든 뽑으면 된다는 마인드. 나 되게 악마 있냐? 와, 되게 노악마. <laughs> 그럼 차라리, 차라리 고치기죠.
아, 뭔가 고민되는 삼 인방인데 이거는? 뭔가 그 되게 쩌리 삼 인방 중에, 그러니까 쩌리 중에 최고 삼 인방인데? 아, 근데 일단 이거, 일단 얜 탈락. 이거 두 개 중에 지금 일을 내고 이를 가냐, 이걸로 가냐. 근데 여기서 이마나 찾아야 될 그거라고 하기에는 이마나는 충분해 사실. 그러니까 얘를 고르는 이유는 일마나인데 일마나 어차피 안 되면 그냥 악사 영능 누르면 되잖아. 목적을 가지자. 목적을 가지는 게 맞다. 가져갈 만한데? 그리고 이거 해놓으면은, 그러니까 일마나에 이거 해놓으면 얘가 오마나에 나가기 때문에 여기도 가벼운 거 나왔네. 그럼 가운데는 다 가벼운 거라서 미리 해놔도 돼. 해골 성능 잘 나오긴 하는데 반대로 꽝이 좀 나올 수가 있어서 그냥 value로 가는 게 나을 듯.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제 적당히 필드 나간다고 생각하고 저거 하는 게 나은 것 같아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너넨 나중에 나중에 만나자 친구들.
당신도 모르는 취향 저격 물건입니다.
그래, 나 기사라서 삼 번 골랐는데 오히려.
상처 하나에 적 하나가 사라지지. 뭐? 공격하라!
정말 값지군요.
그래요? 아, 첨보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? 아, 근데 템포상으로 봐봐. 이마나의 영능을 눌렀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마나의 재련을 했으면은 좀 무서울 수도 있는데 이마나의 영능을 눌렀기 때문에 이 친구가 할 수 있는 플레이가 굉장히 좀 제약이 많다라고 생각을 했어요, 저는. 그냥 어차피 교환비 나오는데 이거 안 내놓을 이유 없는 것 같은데.
정말 값지군요.
늑대가 교환비가 이쁜 필드가 아니었어.
복수는 나의 것이다.
근데 여기서 더 미루기는 조금 그래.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더 미루면은 다음에 얘네 턴이 아예 안 나올 것 같아서, 그러니까 한 번은 세게 가야 이거 턴을 잡으니까. 아니면 뭐 이거 이거 해도 되고. 얘가 나온 것도 좀 여기에다가 영향을 줘가지고 지금 일단 냈어요. 필드가 있어야 이걸 쓸 수 있으니까.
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.
어? 언제 투기장으로 복귀하셨대. 그 죄송한데
다른 먹거리 찾으세요.
정규도 제 홈그라운드고, 예, 뭐 그렇긴 합니다만 뭐 돌아왔다고 하니까 되게 미묘하네요. 이게 감정이 되게. 어. 아, 이런.
음. 쓸 일이 있을까? 그냥 보험? 약간 데스윙 잡듯이? 아니 근데 나, 아, 오. 너무 잘 나왔다. 근데 악사가 무슨 보험이야. 나 거기서 약간 지금 갑자기 기분이 나빠졌어. 갑자기 악사가 보험? 야, 근데 그럼 이거 사-, 나가면 삼 코로 나가나? 이거 일, 이 다리 효과로 줄어든 거잖아. 그래서 삼 코인가?
내가 올리면 넌 죽어.
아, 그래? 그건 좋은데? 아, 정규에서도 요게 돼요? 아, 몰랐지. 일, 이 다리도 마렵긴 한데, 근데 어떻게 참아 이거 삼 코인데.
저건 날 위해 만들어진 장난감이야.
나 양초 흔든다. 신비한
괜찮겠어? 성기사 마법사? 괜찮겠어?
그것도 봤냐? 나한텐 세 개나 있네.
복수는 나의 것이다.
꼭 사야 돼.
시간이 부족하다. 내가 고도베인이라 불리는 이유를 알고 싶나?
결말이 태양색이면 모두가 좋지.
뭘 위해 태어난 장난감이냐?
열받네. 일일 내서 마그테리도 뽑으면 광역 삼 대인데 못 뽑았잖아! 못 뽑았잖아. 어떡하라고. 나도 뽑고 싶었는데 못 뽑았잖아.
빈털털이나 되라. 어,
꼭 사야 돼. 좌현과 우현으로 태양 말씀을.
없인 팀도 없지. 복수는 나의 것이다.
일 코 이 도발 생흡. 와, 개사기인데?
놈들의 마법.
일 코 이 도발 생흡 말이 안 되는데? <laughs> 아이씨, 사기긴 하네 진짜. 이걸 또 킹족 교환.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그러면 나도 킹득 교환.
꼭 사야 돼.
나도 지독하게.
태양 말씀을.
지독하게. 지독하게. 길을 잃었다. 어딜 가야 할까. 아우 쉣! 몇 장 썼어? 몇 장 썼어? 주문 별로 안 쓰지 않았냐? 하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끝인 것 같은데? 여섯이면 많이 썼는데? 그래. 여섯이면 많이 썼지. 아, 이걸로 할 거야.
그럼 이제 자리나 볼까요?
이러고 다음 턴에 따, 따 하면 끝나지 않을까요? 그렇죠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뭔데, 뭔데, 뭔데. 아.
감사를 표하고 승리는 나의 것일세.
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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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 해줘, 해줘, 해줘. 상대가 질 때 화내는 거 받아줘야 돼. 내가 이긴 사람으로서 약간 승자의 여유 이런 건 해줘야죠. 근데 저도 졸렬하고 치졸한 사람이라, 어? 상대가 막 이기고 있는데 티뱅이 하는 거 받을 만큼 대인배 아니에요, 저도. 어? 아, 진짜.
이거
아, 어지럽다. 벽이 느껴진다. 고맙다. 두두두두두.
지옥과 강철.
이 방의 매니저요? 몇 명 없긴 한데 다른 스트리머 몇 분 있긴 함. 음.
자리를 잊으면 안 되지.
네가 정리하세요. 나도 본체 칠 거야. 투기장은 본체 치는 게 맞다. 두두두. 그래, 너가 정리해. 그게 맞아.
참을 수가 없었어요.
상처 적 하나가 사라져.
악마를 뽑고 싶은 걸 참을 수가 없었어요. 이분 언제 냥꾼 마인드 장착했나요? 여러분들이 저한테 하나하나 이제 머리에 기억해, 기억시켜 주신 덕분에 악마 사냥꾼도 사냥꾼이다. 어? 이런 마인드로 해야 된다. 배웠습니다. 악마 사냥꾼도 사냥꾼이니까. 아이, 저 미친놈 아니야 저거. 왜 저래.
태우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지. 그럼 이제 잘라볼까요?
무조건 본체. 무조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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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체. 정리는 네가 해. 저거 다 해킹 계정이라고? 아니 근데 진짜 요즘 해킹 많이 하나봐. 나 진짜 요즘 계정들 웬만한 건 다 오티피 걸어놨어요. 던파는 심지어 그러니까 피씨방을 자주 가니까 더 그러나봐. 네이버 계정이든 뭐 게임 계정이든 뭐든 그냥 로그아웃 필수입니다. 피씨방. 아, 저 로그아웃도 필수고, 저 피씨방 가면 일단 그 시크릿 탭 쓰고 뭐 다 하지만 그래도 뚫으려고 아주 그냥 쇼를 한다. 어, 그건 제가 어떻게 방법이 없네요.
대단한 발굴이야.
보통 아이디에 엑스지비핀 트릭스는 자유 이미지의 거의 반 이상 막아집니다.
피씨방을 로그인하면 스팀가드도 무시당함? 진짜예요? 레전드네 진짜. 아니 진짜 대단하다. 다른 의미로 난 대단한 것 같아.
알겠어. 힘을 내려.
기술, 뭐 기술적인 것도 그렇고 열정도 그렇고. 아니 그거 뭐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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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가, 보고 가, 보고 가! 이거 오뎀하고 가시매 떼자면 너 체력이 이라서 너가 먼저 죽어버린다고! 아, 이거 킬각 보고 있었다고 지금 너무나도 명확하게 킬각을 빠르게 보고 있었는데. 아, 너무 빨리 잡았다. 아, 조금 한 진짜 오 초는 고민했어야 되는데, 이거. 아니, 진짜로 이런 거 근데 해야 돼.
당신도 모르는 취향저격 물건입니다.
상대가 안다고, 핸들을.
삼, 사, 오. 야, 미쳤다. 마나 커브는 마나 커브는 진짜 와. 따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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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봉.
상처 하나에
나가지 못하는 늑대가 온 것 같은데.
정말 값지군요.
절대 나갈 수 없는 늑대인 것 같은데 이거? 님들 책벌레 악마예요? 아니죠.
길 비켜라!
진짜 창의력을 발휘해보자면 막 어? 책벌레로 얘를 집, 집어넣고 뭐 이런 거 그런 거 고민해봤는데.
정말 값지군요.
동전 빠졌어. 좋아.
병사 쇼트가 최고야!
아, 오반데. 명격각 안 주기. 아, 에임이 왜 아, 너무 좋아서 문제네. 씨.
잘라볼까요?
에임이 너무 좋아서 문제네. Oh my god. Oh my god. 안 낼 수가 없잖아. 아, 제발 회전초는 안 된다. 아, 독하다. 야, 오늘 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그래 해봐. 기잔치해 오늘. 아, 늦었어요. 아니다, 이게 나왔을라나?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로 잡으려고 그랬는데, 아 근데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이게. 아니 원래 영능을 누르고 생각하려고 정해놓은 거였는데 얘에서 이게 선택지가 생겨가지고 다른 걸 고를 수 있나 해봤는데, 근데 심지어 도발 나오면 망해. 삼분의 일로 망하는 경우의 수가 있어서 이게 맞긴 해요 웬만하면.
얼라이언스의 힘!
야, 이거 오른쪽 다 털고 늑대 내는 각 혹시 있냐? 아, 업된다 업된다.
대단한 발굴이야. 온전하기도 하네.
불빛 아름답다.
고대의 힘이다.
사술도 없나 보네. 에임 뭐야. 살아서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? 화산이 힐도 하네. 맞죠? 말이 안 되죠? 아니 무슨 화산이 힐을 해. 어이가 없어가지고.
지옥과 황천, 지옥과 황천.
불빛 아름답다.
뽑기 상자 안 나오냐, 뽑기 상자. 일단 무거운 거 하나 얹어주고 싶어서 고르긴 했는데 조금 아쉬워요. 일발구 오마나 나올 거 뭐 있지? 또 삼삼? 소는 아니네. 오케이, 소 아니야.
상처 하나 남기지 못할 걸.
분체처! 씨. 아까 늑대 턴에 굳이 안 깨고 명치 십이 댐 달려놓는 거야? 뭐 말하는 거지? 안 깨는 거? 뭐 말하는 거지? 아, 그거를.
내가 올리면 넌.
결말이 태양색이면 모두가 좋지.
하, 그것도 그럴 수 있긴 해. 맞아. 맞는 말이긴 해. 굳이 깼어야 된다라는 그거긴 해. 맞아. 딱 그 십이 딜. 야, 십이 딜은 딱 그 십이 딜이라는 게 어딨어. 십이 딜을 애초에 더 넣었으면 게임이 막 뭐 끝났다 뭐 이런 거는 그럴 수 있는 거 맞지만 십이 딜이 뭐 니 집 애 이름이요?
내 눈의 힘을 두려워 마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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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오! 아, 근데 이러면 아무것도 안 내야 되나, 그냥? 아니, 그것도, 아, 어지럽네. 아, 씨.
아!
아니 뭐 속공 힐도 그렇고 그냥 주문으로 나한테 쏴가지고 힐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뭐 저건 어쩔 수 없는 건데.
결말이 태양색이면 모두가 좋지.
저건 뭐 어쩔 수 없는 건데. 아니 근데 오른쪽에서 뽑은 거 레전드인데. 아니 진짜 만약에 개 어거지로 한다 그러면 사실 전턴에 마그테리돈 말고 칠코 그 야수 고르는 것도 뭐 방법이 없진 않았는데. 제발 뭐가 나와야 될까 모르겠어 나. 이걸 내고 했어야 됐나? 아 이걸 내고 했어야 됐나?
이거 짜증나는군.
아 갑자기 하고 나서 보니까 이걸 내고 했어야 됐나 본데? 아 내고 했으면 되긴 했는데.
시간이 부족하다. 나 없인 팀도 없지. 이 하찮은 바람 여기서 끝이다.
근데 사실 죽었잖아.
이번엔 포기하겠다.
아 근데 돼지 확률이 가장 높긴 하기도 했고 뭐 내고 하는 거 나쁘지 않았을 수도. 그냥 돼지가 나오니까 그래 결과론에 아쉬워지는 건가. 아 근데 아 모르겠어 그냥.
In this dream forever. Just in this dream forever. Just forever. Ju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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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 this dream forever.